관포지교, 춘추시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비씨 육백팔십오 년에서 육백사십삼 년 이 사이를 말합니다. 왜 관포지교이어야 하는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사람 보는 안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지극히 기초적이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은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정치권에서도 인사를 잘못하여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법무부와 검찰 간의 갈등입니다. 참으로 이것은 인사를 잘못하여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은 이천 년 전의 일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본받을 만한 삶의 지표이자 삶의 방식입니다. 자기 모순에 빠진 현대인들의 삶이 관중과 포숙아의 이야기를 통해 인생의 새로운 이정표를 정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여 관포지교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제 나라의 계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나라의 계보는 제희공이 있습니다. 제희공 밑에는 제양공, 공자, 귀, 제환공, 이 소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있고 사촌격인 공손무지가 있습니다. 제 나라의 기, 기원은 사실 강태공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나라 사람들은 걸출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된 것 같습니다. 제양공, 강제합니다. 이 거의 누이 동생이 있었습니다. 문광공주입니다. 이 둘 간의 근친 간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얘기지만 이 당시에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허용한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양공과 문광공주가 남매간의 사랑, 문광공주는 노나라로 시집갑니다. 어린 시절 공자 소백은 형의 근친상간을 보면서 왕에 대한 뜻을 품게 됩니다. 공자 규는 관중과 소울의 보좌를 받으며 노나라로 피신하고, 어, 공자 소백은 포숙의 보좌를 받으며 거나라로 피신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관포지교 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관중이 포숙에게 진학, 진흙탕물 건넌 과일나무를 보고 아, 배고프다. 과일 맛있겠네. 웃으면서 관중이 말했습니다. 포숙은 웃으면서 신발을 벗고 바지를 걷어 흙탕물을 건너 과일을 따다 줍니다. 포숙이 따온 과일을 먹고 미안해하는 관중을 보고 포숙은 어떻게 말했냐고요? 아니야, 내가 나보다 더 키가 크잖아. 너가 더 잘 먹어야 해. 미안해하지 마. 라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둘 중 안에 진한 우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다음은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청년 시절 관중과 포숙은 붙장수를 하였습니다. 관중이 이, 이익의 구할을 더 가져갑니다. 사실 구할인지는 정확한지는 못 알 수는 없지만은 구할이라고 합시다. 비웃는 주변 상인들에게 아니다, 관중은 나보다 더 돈을 쓸 곳이 있어서 그렇다. 관중은 별거 아닌 듯 포숙은 내 처지를 잘 알고 있다. 그는 이해해 줄 것이다 라며 받아 넘겼습니다. 정말 진한 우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예. 관중과 포숙은 성인이 되어 군대에 갔습니다. 전투 중 관중이 불리해지자 도망을 쳤습니다. 부대원들은 관중을 비난했지만 관중에 대한 포숙의 변호는 달랐습니다. 관중이 없으면 내가 두 배로 싸우면 되는 것 아니냐. 관중은 외아들인데 노모 혼자 계신 것을 정년 모르고 하, 하던 말이냐 라고 했습니다. 후에 다른 동료들에게 그 소리를 들은 관중은 역시 내 친구 포숙아 이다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제나라의 전국 상황입니다. 이 공손무지가 양공을 살해하고 제후, 제후가 되었습니다. 공손무지는 다시 신하들에 의하여 살해가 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문 것이지요. 예, 제후의 자리가 비어있자 이 규와 소백이 제나라로 귀국 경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거리상은 지도상 소백이 유리합니다.
이때 규의 신복인 관중이 매복하여 소백이 지나가는 틈을 타서 소백에게 화살을 쏜 것이죠. 그래서 관중은 소백이 죽었구나 하고 알고 제나라로 갔으나 이미 소백이 제나라에 귀국하여 환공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사실 관중이 쏜 화살이 소백의 벨트 부분에 맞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노나라로 도망간 세 사람, 규와 관중, 소홀, 사실 규는 살해됐습니다. 소홀은 자살하였고 관중만이 제나라로 압송되었습니다. 그래서 제환공이 하는 말, 규는 내 형제이므로 내 손으로 죽일 수는 없다. 노나라 쪽에서 처치해 주기를 바란다. 소홀과 관중은 우리 제나라의 반역도로서 그들을 죽여 소금을 절이지 않는다면 내 직성이 풀리지 않으니 신병을 인도하기 바란다. 어쩌다 거부하면 노나라를 포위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자, 관중이 생포되어 제나라로 압송되었습니다. 제나라 군주는 어떻겠습니까? 환공의 마음 말입니다. 이에 다시 포숙아가 얘기합니다. 군주께서 제나라만 다스린다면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나 천하를 다루, 다스리고 싶다면 관중이야말로 군주에게 반드시 필요한 인물입니다. 잘 살펴주십시오 하고 포숙아가 제환공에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 말을 받아들여 삼흔삼욕, 세 번을 씻고 세 번을 목욕한다, 이 말입니다. 제환공은 삼흔삼욕을 하였습니다. 포숙아의 등장입니다. 군주께서 제 나라만 다스린다면 지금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나 천하를 다스리고 싶으면 반드시 관중이라는 인재가 필요합니다. 이로 인하여 제환공은 세 번 몸을 씻고 세 번 향에 몸을 쬐다 라는 삼흔삼욕을 하였습니다.
포숙아의 등장입니다. 군주께서 제 나라만 다스린다면 지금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천하를 다스리고 싶다면 관중이야말로 군중에게 반드시 필요한 인재입니다. 이로 인하여 제환공은 삼은삼욕, 세 번 몸을 씻고 세 번 향에 몸을 쬐다라는 의식을 행하고 관중을 맞이하였습니다. 관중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난하게 살 때 포숙과 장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익을 나눌 때마다 내가 더 많은 몫을 차지했지만 포숙이 나를 욕심쟁이라고 말하지 않았던 것은 내가 가난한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 있습니다. 내가 일찍이 포숙을 대신해서 어떠한 일을 도모하다가 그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지만 포숙이 나를 어리석다고 하지 않았던 것은 유리할 때와 불리할 때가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일찍이 세 번이나 벼슬길에 나갔다가 세 번 군주에게 쫓, 내쫓겼지만 포숙이 나를 모자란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았던 것은 내가 때를 만나지 못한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제후를 놓고 벌인 싸움에 졌을 때 나와 함께 곁에서 규를 도운 소홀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나는 붙잡혀 굴욕스러운 몸이 되었으나 포숙이 나를 부끄러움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여기지 않았던 것은 내가 자그마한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천하에 다만 천하의 이름을 날리지 못한 것을 부끄러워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즉 나를 낳아준 것은 부모이지만 나를 알아준 것은 포숙아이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다. 요즘 세상에 본받을 만한 일입니다.